이 땅 딸렸다는 얘기요?
예, 이 저쪽 밑으로 하고 요거는 628평 잘라가 내가 팔았어요. 겨울까지 이래가지고.
이 밑으로 알고 저거.
예, 요 길래로 사용승낙서 딱 받아놔. 인감까지 했어.
음.
내가 팔 때는 그거 안 받아놓으면 안 되지.
예, 당연하지.
나중에 팔아놓으면 문제지. 본인끼리 해당돼 해결되는데 나중에 그 자식들 가서 이 뭘다는 얘기야. 내 땅인데 왜 당신 땅이냐 하면.
예, 예.
차 다니는 뭐 보여봤자는 다르겠는데.
다, 매미콩까지 올라가는데요, 뭐. 저 큰 컨테이너를 싣고 올라가는데, 뭐가, 뭐 합니까? 형님, 저거를 한번 큰 사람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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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교회, 뭐, 아니면 불교, 뭐, 관계없이, 큰 거 뭐, 연수원 같은 거 딱 생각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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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큰 거 있으면 딱 연락 주세요.
참 맞고 이거 어딜 간다는 얘기.
아, 이거 잠깐만 보고.
5,000평 정도니까,
50평이 아니라 저 뒤에 산이 있잖아요.
예, 음, 어,
저런 거 2만원씩에 지금 내가 다 줬을 수 있어요. 저 뭐 길이 없으니까 이제는 뭐 심씨들 종중산이거든.
예,
아, 근데 팔라 그래도 내 허락 없이는 뭐 저거 못 팔아요.
음, 음.
원래 고향 아니에요?
고향은 난 여기가 아니에요. 고향은 저 경상도 경주에서 태어났고요.
우리는 저 경주에 오는 보전에 그 1년 춘분 춘추 가자 전사 보려고.
예. 예.
우리는 밀양이니까 밀양도 전사 보려고.
저희들도 밀양이지.
밀양 갔다.
요 입구에서부터 저 안이 다 내 거거든요.
음,
여기에 보면 저 안에 산까지 얘가 옛날에 초대 명주 군수 했던 사람이 그 땅을 산을 가지고 있었어. 그 문중에 그 땅도 내가 다 사버렸잖아.
명주군항.
아니, 군항 말고 군수 했던 사람이 저 앞에 지금 맞은편에 소나무 많은 데 있잖아요.
큰 거, 그거.
저 가면 저 묘가 쭉 있다고. 작년에 한 장 파가고.
어,
이거는 몇 평이에요?
이거는 12,000평. 거의 이제 뭐 좋은 거 하면은 하나씩 팔고.
어,
절 같은 거는 사찰은 좀 아늑해야 되고, 교회 같은 건 저런 안 되겠다.
아, 절도 저 멋집니다. 저 뭐 저런 자리, 또 밑에 내려가면 소 있잖아요.
예, 예,
물, 소가 참 기찹니다.
이제 지금 이 물줄기 연결돼야 되니까 연결되었잖아요.
그럼 좀
그래, 절 같은 건 물이 있고 교회라는 물이 다 있어요. 이내 이사장부 얘기했지만도 소개만 하지 말고 내 땅을 봐서는 그냥 봐서 이 항무지 같거든.
예,
그런 걸 사가지고 잘 개발을 하면 이게 돈이 된다.
맞아요, 맞아요. 땅도 좀 사기도 하고. 요 산도 우리 건데.
예.
이거는 뭐 팔아야 되고.
지금 뭐 매도한다고 내놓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내놨겠어요, 우리가.
저거요? 안 내놨죠.
안 내놨죠.
<laughs> 안 내놓고 이제 난 이제 금액을 한 얼마 정도를 보느냐에 따라서 저 내놔도 그뿐이고 안 내놔도 그뿐이고 그래요.
예. 어.
지금은 내놓을 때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달라요.
하여튼
네.
이번 선거 끝나고 부동산 내내 가야지 좀 질서지. 양도 소득세도 이제 없어지고 실세도 잘해지고.
박 사장님하고 어떤 안목이라든가 부동산을 다루는 테크닉이 엄청나게 탁월하신 분이네. <laughs> 그래가지고 배워 아주 세세하게 배워야겠네.
아이, 그렇지. 아무래도. 예.
아니, 부동산 사업을 할 사람은 배워야겠어.
아니야, 그것도 해보면 돈 있고 요령이 생긴다니까.
이게 사람마다 자기 분복이 있긴 한데 보니까 박 사장님은 엄청난 그런 저기가 갖고 있네. 내공이 쌓였네 이제.
근데 이게 땅이라는 게 주인이 있더라고요.
예, 예. 주인이 있지.
땅이라는 게 주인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땅의 기운하고 사람의 기운이 서로 조응을 해가지고 말하자면 어떤 작품이 나오고 어떤 에너지가 나오고 어떤 그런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야 이제 땅도 살고 사람도 살고.
그렇죠. 예.
운도 따라야 되고, 운이 따르면 잘 물건도 좋은 게 나타나고, 또 우선 돈이 있어야 되고, 돈이 없으면 안 돼.
예, 예.
강치가 그러잖아. 뭐 자꾸 가만히 살아야 되지 않는데 사놓으면 하면 안 되지. 또 사놓고 또 뭐 값이 날면 또 팔아야 하고 뭐.
되는 집은 자꾸 사라고 하면 사고 팔으라고 하면 팔고 <laughs> 했는데 재산이 막 불어나는 거야.
근데 또 산다고 해서 이래 보면요, 땅을 돈 있다고 무조건 땅을 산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 예.
아니 그래서
사놓으면은 내리는 게 있어요.
어, 어,
아니 그러니 아송사 돈이 보조가 남는 빌려 안돼. 자기가 은행에 넣어놓고 사놓으면 언젠가 부동산가 올라가지 내려가는 건 없거든.
아니, 내려가는 거 많습니다. 땅, 아니, 제가 아는 사람만 해도 땅 좋다고 해가지고 사놔가지고 해보니까 대부분 사고 나니까 엉뚱하게 계산해가지고 손해보고 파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어. 아, 그렇지.
예.
그 남을 때 올라갈 때가 놔둬야 되는데 급하니까 안 팔 수 없단 말이야. 그래 파니 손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은 항상 타임이지 뭐. 타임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집 짓고 나서 가세가 기울고, 땅 사고 나서 가세가 기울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땅은 진짜 지수화풍공이라는 것을 이 과학과 과학 플러스 복 있잖아요.
예,
운.
예, 그렇죠.
예, 그게 합의 일치가 돼야 됩니다.
그래요.
솔직히 말해서 뭐 부자가 왜 망합니까?
그래.
땅이 없어 망합니까? 집이 없어 망합니까? 돈이 없어 망합니까? 많이 있어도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하루아침에 망하는 사람이 부지기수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저 보는 것이고, 내 땅으로 등기부에 이름 올려 있는 것으로 하고.
예.
그래서 진짜 그것을 그 땅이나 뭐 재산을 즐기는 사람은 또 <laughs> 따로 있거든.
아, 오늘 논 날에 이거 차가 많이 왔다.
어? 아, 연휴, 오늘까지 자꾸 이어지는 연휴니까. 그렇지. 오늘 또 내일까지도 많이 오겠네.
내일까지
아유, 한시다. 점심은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니 그냥 가죠. 이리 가죠.
아니, 그러니까 점심은 보통 어떻게 해결하세요?
뭐 이 양반 집에서
시켜 먹나요?
예? 사무소에서
아, 시켜 먹어요. 집에서 가지고 와서 먹어요.
대개는 밥 해먹고 하루에 한 끼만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한 끼를 아침을 잘 먹고 점심은 안 먹거나, 아, 그리고 또 그래요. 아침은 이제 정확하게 먹지만 낮이나 저녁은 먹거나 말거나.
아니 그래 맞대.
응?
아침에 보통 한 10시나 11시 먹고 저녁에 한 6시 먹고 한 두 끼 점심 안 먹어도 되겠는데 아침 10시 먹으면 점심 안 먹었대.
나는 그 집이 한 200m 밖에 안 되거든. 집 가깝단 말이야.
근데 하여튼 점심은 다 각자 먹는 거예요. 우리 사무실에는 다, 한 사람은 또 집에 가서 먹고, 가까우니까 먹고 오고.
이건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소식이 아니에요.
뭐, 근데 그런 것들이 먹고 마시는 것을 정확하게 절제하고 그럴 수만 있으면 상당히 사람이 수준이 된 사람인데 그게 안 되는 거라. 먹는 거, 다 음식 그냥 막 급할 때는 급하게 먹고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고.